국정원 딱 가기 전에 신체 검사.
개그맨 이상준의 약반 애드립 레벨 일,
왜냐하면 병이 있는지 이 검사하러 들어가거든요.
어.
그러면 그때는 이제 입었던 옷을 다 벗어요.
어.
팬티까지 다 벗어요.
반스까지 싹 다. 그럼 그거를 그 박스에 넣어서 집으로 보내주는 거야?
네. 네. <laughs> 아, 뭐, 모조리!
아이고, 아이고.
레벨 이,
또 그렇게 또 평화 공연할 때 그때 뭐 이렇게 잘 티카티카가 맞으면 저희 둘도 축하 공연을 갈 수 있는 거잖아요.
음. 미친 거 아니에요? 포장하세요. 이렇게 이 양반이 자꾸 위험하게 논다니까? 아니, 우리 아버지 트럼프래도 정훈이 나한테 챙겨넣어. 북한 언니가 이제 나이트에 가서 한국 오빠 만난 거예요.
레벨 삼,
오빠가 야 뒤로 돌아 하니까 저 개 아닙니다 이래가지고 <laughs> 한국 남자가 충격 먹어가지고 꼬무룩 해가지고 잠수 탔던 썰이 있어. 이거 진짜예요. 더 충격적인 건 남자가 올라와 이래가지고 어디로 <laughs>
알겠습니다. 걔도 본인 얘기입니까?
아니 언니가 말하는
아, 그리고 다시는 북한은 못 가는 거고.
레벨 사.
어떻게 가요 진짜.
아, 그래도 추석하고 명절 땐 가야지.
또라이 같아.
뭘 또라이야!
완전 또라이야 진짜.
아, 그래도 부모님, 부모님 뵈러 가야지.
메기 같으면. 너 나가세요.
에서 사시는 분들도 많아서. 애기도 낳고 살고 싶어요, 한국에서.
그런 거는 생각해 본 적 없는데. 네.
결혼해서.
네.
그래도 애기가 나오면 그래도 엄마 고향은 한번 보여줘야죠.
미친 거 아니야? 또 또라이 같아. 나가.